예, 우리 국민들께서는 아직도 론스타냐, 이미 사라진 론스타 이슈를 가지고 왜 저들이 저런 것이냐라고 의문을 가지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닙니다. 오늘 박원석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론스타는 형식적으로는 많은 시세 차익을 실현하고 이 나라를 떠난 이후에도 ISD, 한미 FTA 가장 독소 조항이라고 하는 ISD 조항을 근거로 해서 대한민국을 현재 괴롭히고 있습니다. 또 하나은행에 이것이 매각되면서 당시에는 사실상 이 사실이 밝혀지고 금융위원회에서 금감원에서 제대로 사실을 규명해냈다면 론스타는 외환은행을 가질 수 없었던 것이고 원상 회복돼야 되는 것이고 원천 무효가 되는 것이어서 하나은행에 매각될 수도 없는 처지에 있었던 것입니다. 현재형입니다. 이 점이 최근 론스타 공대위에서 밝혀낸 사실과 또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거의 공개된 사실들을 눈 감고 묵비하고 론스타를 도와준, 그럼으로써 우리 금융제도의 근간에 흠을 내고 뒤흔들었던 이 론스타 사건을 분명히 이제라도 바로잡고 또 거기에 책임 있는 사람들을 분명히 책임을 물을 때 이 후진에 빠져있는 우리 금융질서에 대한 새로운 전기가 될 수 있겠다라는 필요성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주목해 주시고 이 문제가 끝까지 해결될 수 있는 의지를 가지고 뛰고 있는 론스타 비대위에 대해서 여러분 지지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이어서 론스타 공대위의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대기라고 합니다. 그동안에 했던 시민사회단체에서 이 결과에 대해서 보고드리는 말씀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론스타에 대해서 가처분 신청도 했고 직무유기로 고발도 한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권영국 민변 노동위원장님 모시고 이번 이 사태가 어떤 범죄인지 어떤 고발을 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으로 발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민변의 권영국 변호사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금융위원회가 아니고 금융조작위원회라고 불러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2008년도에 론스타에서 스스로 자신들이 비금융 주력자임을 자인하는 그런 서류를 제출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융위원회는 2010년 12월 그리고 2011년 3월 16일 날 비금융 주력자가 아니다라고 발표할 때까지 아무런 것도 하지 않고 그 자료를 은폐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심각한 직무유기의 범죄를 행하였던 것이고, 또 하나는 그들이 그 금융주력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즉 산업자본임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비금융주력자가 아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결국은 다음 주주들, 그러니까 론스타 다음 주주들이 자신들의 권리를 행사할 수 없도록 방해를 한 것이죠. 이것은 심각한 결국 금융위원회 직권을 남용해서 다른 주주들의 권리 행사를 방해했기 때문에 심각한 직권남용죄가 해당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범죄에 대한 부분을 엄밀하게 검토하여 조만간 고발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이제 그 사실 이 사건의 주모자는 론스타가 아니라 오히려 이 사태를 보면 금융위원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분명한 형사처벌 및 민사책임에 대한 책임 추궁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이어서 지금 소액주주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론스타가 당시에 의결권 행사가 적법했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의결권을 제한해야 된다는 소송을 참여연대에서 하고 있습니다. 김성진 시민경제위원회 부위원장님 모시고 이 소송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참여연대 시민경제위원회 부위원장 김성진 변호사입니다. 오늘 드러난 자료들 정말 놀랍습니다. 하지만은 그 이전에 이미 론스타가 비금융주력자였다는 사실에 대한 입증 자료는 충분히 축적돼 있었습니다. 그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저희 참여연대 시민경제위원회는 주주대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 내용은 외환은행을 불법적으로 지배했던 론스타와 론스타를 지배했던 존 그레이켄까지 모두를 엮어서 외환은행에 끼친 손해 3조 5천억 상당을 배상해라, 외환은행에 돌려놓으라는 소송입니다. 그런 소송을 제기를 했고 이미 저희들 입증 자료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정보 공개를 통해서 드러난 사실, 론스타도 자인하고 있듯이 자기 자신이 비금융 주력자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서류들이 이번에 발표가 된 것입니다. 이러한 자료들을 추가적으로 지금 제기하고 있는 소송에 추가적으로 증거로 제출해서 론스타가 처음부터 비금융 주력자였고 한 번도 비금융 주력자가 아닌 적이 없었다, 산업자본이 아닌 적이 없었다는 것을 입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송을 통해서 3조 5천억 원에 이르는 막대한 부를, 국부를 다시 환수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ISD 소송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적반하장으로 엄청난 국부를 유출해 나간 론스타가 대한민국 정부를 상대로 수조 원에 달하는 돈을 더 내라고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굴하지 않고 저희들 ISD 상관없이 이번에 제기한 주주대표 소송을 통해서 론스타로부터 3조 5천억 받아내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 기자회견을 마치려고 합니다. 저 기자 여러분들께서는 산업자본이다 비금융주력자였다는 사실들을 저희 시민사회단체는 그동안 끊임없이 문제 제기를 했댔습니다. 저희들이 분노가 흐르고 치밀어 오르는 것들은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론스타 금융당국이 그동안 저희들의 주장을 외면하고 일본 골프장을 팔 때까지 기다렸다가 비금융주력자였다라고 사실을 밝혔는데 이번에 발표된 자료에 의하면 모든 게 다 거짓말이었다는 것들이 밝혀졌고요. 더 재미있는 것들은 2011년, 12년 3월에 법원이 2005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골프장을 팔기 전까지는 산업자본이었다라고 우리나라 유일하게 법원에서 판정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깨 맞춰보면 금융당국이 철저하게 어떤 커넥션이 있지 않았나 이 의심까지 저희들은 할 수밖에 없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ICT 소송 4조 원 소송입니다. 국민 세금 4조 원이 뺏기냐 말냐 라는 절체절명이 있기 때문에 여기 계신 기자님들 그리고 국회의원님들 많은 관심과 아니 이것들 국익을 위해서 좀 나서주기를 호소드리면서 이상 기자회견들을 마치기 전에 다시 마지막으로 민병두 의원님 소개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보도자료 맨 마지막에 결론 부분이 있습니다만 다시 한번 압축적으로 우리가 우리의 요구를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밝혀진 사실을 토대로 해서 국회에서는 김석동, 진동수 등 역대 금융위원장과 관련자들을 상대로 국정조사를 진행할 것을 요구합니다. 또 아울러 그 당시에 책임자 중에 하나로서 현직에 있는 현재 신제윤 금융위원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